안녕하세요. 몬주마켓입니다. 오늘도 홍콩과 상하이에서 온 예쁘고 귀여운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먼저 스티치 라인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아시죠? 스티치, 그 다음에 릴로 함께 나오는 릴로앤스티치에 나오는 스크럼프예요. 스크럼프도 이렇게 다양하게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다양한 라인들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머리에 있는 요 노란 리본으로 변화를 준다든지, 또는 이런 천의 재질을 바꿔서 느낌상의 변화를 준다든지 하더라고요. 또는 지금 이 아이는 홍콩에서 스테디셀러로 꾸준히 팔리는 아이인데 이렇게 발바닥이 한쪽만 이렇게 도장 같은 무늬가 있죠. 근데 어떤 아이들은 이 둘 다가 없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이 아이는 보시면 이렇게 털이 짧아서 쭉쭉 뻗어나온 것 같이 보여서 자칫 이거 뻣뻣한 느낌 아니야? 하시겠지만 실제로 만져보면 엄청 부드러워요. 눈 보이세요? 이쪽 눈은 파란색 단추, 이쪽 눈은 까만색 단추, 그리고 배꼽은 하늘색 단추예요. 머리 왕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스티치 인형도 사이즈도 엄청 다양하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표정이라든지 이런 포즈가 다르더라고요. 이 아이는 왕발이에요. 그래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발을 앞으로 쭉 뻗어서 발이 부각된 형태입니다. 귀도 보시면 이쪽 귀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향해 있고요. 요 반대쪽 귀는 약간 부끄러워서 얼굴을 가리는 것처럼 안쪽으로 이렇게 향해 있어요. 그래서 이 귀는 뭐 만져주시기에 따라서 조금의 뭐 형태 변환 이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보시면 털이 가늘게 쭉쭉 뻗은 형태인데 아까 보셨던 스크럼프보다는 좀 더 가는, 약간 뭐 극세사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제가 뭐 스티치 인형을 많이 본 건 아니지만 얘는 기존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보다 좀 색이 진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배는 밝은 파란색입니다.
이 아이도 꾸준히 인기가 많은 미키마우스 옷을 입은 더피 인형이에요. 홍콩은 주로 이런 더피 키링들이 다 이렇게 서 있는 형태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코스튬 옷을 입지 않은 그냥 보통 더피, 쉐리메이, 젤라토니, 스텔라루, 쿠키 얘네들도 이렇게 다 서 있는 형태예요. 기본 라인 같은 경우는 홍콩은 서 있고 상하이는 앉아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스테인드 글라스 버전으로 나온 우디예요. 보시면 XS라고는 써있지만 X도 있고 기존에 6, 7, 8, 플러스 다양하게 있으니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불투명한 건 아니에요. 보시면요, 이제 이렇게 색칠된 부분은 진하게 보이시겠지만 여기 요런 그냥 색칠 안 된 파란 부분 있죠. 이런 데는 반투명이에요. 젤리 케이스는 아니고요. 약간 딱딱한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렇다고 얘가 휘어지지 않는 그렇게 정말 너무 딱딱한 건 아니고 약간의 힘을 조금 준다면 이렇게 휘어지는 정도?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보는 그런 플라스틱 정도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 딱딱한 하드도 아니고 말랑말랑한 젤리도 아니고 그냥 핸드폰에 꼈다 뺐다 하기 그냥 수월한 그런 약간 자주 보는, 흔히 보는 그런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요거 우디 말고도 버즈도 있어요. 토이스토리 스테인드 글라스는 그렇게 두 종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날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이제 얼음 찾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마찬가지고요. 요거가 이제 미키마우스, 보시면은 요렇게 생긴 요 종이띠 보이시죠? 이런 라인에 그 미키마우스 주방용품 그 라인이 있나 봐요. 근데 후라이팬 이렇게 계란 후라이 뒤집을 때 쓰는 뒤지개라든지 국자 같은 거, 거품기 이런 애들은 좀 품절된 지 오래됐고 또 새로운 라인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블랙 라인으로. 근데 요 얼음틀 실리콘 아이스 트레이 라인은 아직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은 이 얼굴, 눈이나 입, 이렇게 음각으로 파인 부분이 선명하게 파여 있어요. 그래서 얼음을 얼리거나 또는 아이들 주려고 주스라든지 생과일 착즙한 거라든지 이런 거를 얼리시면 확실한 모양이 보여서 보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여기 반대쪽에 가려진 데는 이거 이렇게 대칭돼서 똑같이 있습니다. 같은 무늬예요. 살짝 보여드리면 요렇게 있어요. 있고 뒷모습은 요렇게 좀 깊죠? 얕지는 않습니다. 하나 얼리면은 꽤 괜찮은 양이 될 거예요. 얼음 하나 정도가. 그리고 이 제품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제품이죠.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칩 머그예요. 이 아이는 사기 도자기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짜 우리 찻잔입니다. 살짝 여기 자 똑바로 제가 놔두면은 어떻게 보이려나? 여기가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코 있는 부분이 높고 여기가 낮아요. 뒤통수가. 그러니까 실제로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다른 부분은 다 맨들맨들 반질반질한데 이렇게 금색 있는 요 코 부분이라든지 여기 있죠. 여기는 약간 소리 들리시죠? 약간은 조금 거친 느낌이 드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찻잔을 들었을 때 행여 미끄러져 가지고 떨어뜨리면 깨지잖아요. 그런 게 조금 방지돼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엄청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제품이 있어요. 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잠깐 카메라를 떼고. 자, 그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미키마우스. 이게 조명도 되고 오르골도 돼요. 그래서 이 오른쪽에 나비, 아니다, 나비가 아니고 잠자리 무늬 같은 저 손잡이를 돌리면 얘가 알라딘에 나오는, 여기 알라딘 보이시죠? 알라딘에 나오는 A Whole New World 그 노래가 그냥 짧게 나와요. 잠깐 들려드릴게요. 이게 저희 인스타의 피드에도 올려져 있기는 한데 여기 유튜브에는 없으니까 잠시만요. 이렇게 확대를 좀 해가지고 여기가 잠자리 무늬예요. 잠자리 무늬.
네, 이런 음악이에요. 그리고 여기 개인적으로 제가 이 마법사 미키마우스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마법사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라딘이 있고요. 라푼젤이 있고요. 미녀와 야수 있고요. 뮬란 있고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에리얼이 있습니다. 여기 바닥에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이랑 건전지 보이시죠? 이거를 켜면은 여기 불이 들어와요. 색이 천천히 바뀌어요. 빨갰다가 노랬다가 파랬다가 하얬다가 요런 식으로 반짝반짝. 미키마우스, 아니, 미키마우스 엉덩이. <laughs> 요즘 가장 핫한 제품이에요. <laughs> 저희 몬주마켓에서는. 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조금 시리즈 같이 보여드릴 게 더피와 스텔라루예요. 보시면 엄청 많죠, 스텔라루가. 여기 있는 요렇게 두 아이. 두 아이는 이렇게 왕 얼굴, <laughs> 엄청 큰 얼굴을 한 물병이에요. 이 물병이 용량이 400ml예요. 400ml. 그래서 더피 보여드리면, 전 더피 물론 얼굴도 귀엽지만 이 물통에 있는 이 무늬, 이 프린팅? 이 프린팅이 너무 이뻐요. 진짜 딱 봄이랑 너무 어울리는 이렇게 꽃 이런 무늬? <laughs> 이렇게. 그리고 바닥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이렇게 있고, 이렇게 머리를 잡고 돌려서 열면 그냥 바로 이렇게 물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쓰기 참 좋은 것 같아요. 괜히 막 뚜껑 잡고 이러면 애들은 뚜껑 열기도 힘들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뚜껑이나 이런 게 큼직큼직해야 애기들도 이렇게 뚜껑 열고 물 마시기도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이집 보낼 때 그럴 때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더피 뒷모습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더피, 더 디즈니 베어 이렇게 적혀 있어요. 홍콩 디즈니랜드 겁니다. 자, 이 제품도 홍콩 디즈니랜드 제품이에요. <laughs> 얘가 귀가 상당히 크죠? 토끼라서. 얘는 몸통이 이 스텔라루처럼 약간 보랏빛이 도는 그런 몸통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물통 색깔 너무 이뻐요.
발레리나의 이 리본 역시 이렇게 얘도 400ml예요. 발레리나 스텔라루가 정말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더피와 스텔라루 외에도 젤라톤이랑 쉐리메이 다 있어요. 자, 이 제품은 마찬가지로 스텔라루 빨대 텀블러예요. 이렇게. 근데 얘는 뚜껑 여는 방법이 신기해요. 여기 파란 리본 여기를 잡고 그냥 이렇게 들면 돼요. 그러면 안에 이렇게 지금 보시기에 뭐 이렇게 원기둥으로 쭉 요거밖에 없나 싶지만 이 얼굴이나 몸통 이런 뭐 뒤쪽에 엉덩이 이쪽을 따라서 이 안에가 이렇게 굴곡지게 다 음료를 담을 수 있어요. 얘는 190ml로 기억을 합니다. 확인해 볼까요? 이 안에 종이 있는데 이 종이를 잠깐 빼볼게요. 네, 190ml가 맞네요. 이렇게 아까 요 400ml에 비하면 그렇게 많은 용량은 아니지만 그냥 뭐 한 잔 정도 뭐 간편하게. 그리고 얘는 빨대가 요 끝에가 이렇게 나팔처럼 벌어져 있어요. 이렇게 바닥에 있는 것까지 쭉쭉 다 <laughs> 빨아먹으라는 그런 의미인 건지. 이렇게 귀 방향 맞춰서 살짝 돌려서 이렇게. 얘도 너무 귀엽죠? 얘는 굳이 실사 안 하더라도 이렇게 그냥 피규어처럼 전시만 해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솔직히 이 정도 사이즈의 피규어 사려면 엄청 비싼데 얘는 그냥 이 속이 텅텅 비어있는 물통이라 그런가? 여기 꼬리도 너무 귀엽고 그래서 좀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요 아이 <laughs> 까딱까딱 이 아이도 꾸준히 인기가 많은 스텔라루 초콜릿 머신입니다. 스텔라루뿐만 아니라 더피, 쉐리메이, 젤라토니 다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 다 모아서 쪼로록 전시해놔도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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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리고 짠! 여기는 이거 천이에요. 이렇게 망사랑 파란 이 천이 이렇게 세 겹 정도 돼 있어요. 망사 하나에 파란 천 두 개 가지고 세 겹이 덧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 신발바닥 <laughs> 신발바닥에도 다 이렇게 프린트가 있어요. 여기 손바닥도 이렇게 무늬 다 있고.
그리고 이 발레 슈즈랑 이게 에어팟에 이 고리가 들어갈까요? 생각보다 이 고리가 그렇게 막 많이 얇지는 않은데 이 지름이 한 3mm 정도는 돼 보입니다. 그리고 요 별표, 요 약간 부티나 보이는 <laughs> 광택나는 이 바이올렛, 그리고 여기 리본도 두 겹이에요. 그래서 스텔라루 이름 써 있고 뒤에는 홍콩 디즈니랜드 써 있습니다. 짠! 그래서 여기까지가 스텔라루였어요. 지금부터는 제가 우리 토이스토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제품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laughs> 것 같은데, 이 제품은 이 알린들이 들어가 있는 그 로켓 그 모양의 파우치 가방이에요. 가방. 그래서 실제로 얘는 어깨끈도 있고 해요. 짠, 여기 보시면 여기 뒤에 체인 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가죽, 얘랑 같은 느낌의 이 가죽 느낌의 어깨끈까지 다 있어요. 체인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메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알린 카라비나도 하나 있죠. 이렇게 초록빛 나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뒤에 이제 지퍼를 여시면, 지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쫙 여시면 안에 이제 물건도 수납하실 수 있고, 뭐 안에다가 귀여운 알린 피규어들 이렇게 인형들 넣어 놓으셔도 되고, 그다음에 앞에 있는 요 지퍼도 여시면 여기 조그맣게 요만큼 수납 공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 그렇죠, 얘죠. 얘를 <laughs> 여기 넣는 거예요. 얘를 사서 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진열해 두면 되는 거죠. <laughs> 자, 요 제품은요, 알린 버켓이에요. 빅 버켓. 이렇게. 그래서 이 안에는 5가지 표정을 지닌 알린들이 5가지 표정 곱하기 5개씩. 그래서 총 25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표정이 여기 이 통에는 그 표정 사진이 없기는 해요. 여기 보시면 25개 들어있다고. 그리고 이 통 안에 알린 피규어만 25개가 든 게 아니고요. 여기 바닥 보시면 짜잔, 약간 쑥 들어가고 약간 이렇게 뭐 뚫어뻥처럼 <laughs> 뭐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뭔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 뚜껑을 여시면은 이 안에 얘가 이 가운데 이렇게 봉이 있어서 약간 이렇게 그냥 파란색으로만, 단색으로만 된 그 로켓 같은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걸로 <laughs> 뭘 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꺼내보면 알겠죠? <laughs> 그래서 요 알린 버켓도 엄청 무늬가 되게 많아요. 한번 보이는 것들만 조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오 하고 있는 애. 그리고 얘도 오. 여기, 이쪽 보면 좀 잘 보이겠다. 여기. 얘는 입술을 그냥 이 이러고 있고, 얘는 오 이러고 있고, 얘는 우 이러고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짠, 여기 딱 출시되자마자 엄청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셔플즈예요. 얘는 우디. 약간 소세지처럼 <laughs> 생겼다고 해야 되나? <laughs> 통통한 게 너무 귀여워요. 보시면은 팔이 움직여요. 얘가 팔이 360도 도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안 움직인 것 같은데 얘는 딱 여기 걸쳐 있어가지고 얘도 걸쳐 있네. 보핍도 딱 걸쳐 있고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걸쳐 있고 알린. 저는 사실 알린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알린에 꽂혀가지고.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보이시나? 여기? 여기 요쪽 팔 보세요. 이렇게 안 보이나? 이렇게 움직이죠. 팔 움직여요. 짠, 버즈. 버즈도 너무 귀엽다, 그쵸? 이렇게. 그래서 그 자동차처럼 얘가 쥐 이렇게 앞으로 움직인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티치 집 보여드릴게요. 스티치 집. 짠. 요게 2층 집까지는 아니고 스티치 집이에요. 릴로앤스티치 집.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층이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고요. 요 손잡이도 있어요. 집 들고 다니라고. 그리고 2층 보시면 2층에 여기 침대. 그 다음에 여기 레코드, 판 레코드. 아까 보여드렸던 스크럼프. 그 다음에 릴로랑 스티치. 짠! 총 8피스가 있습니다.
저기 뒤에 보니까 은박지 같은 봉투 안에 mystery figure inside. 와, 미스터리 피규어가 있나봐요. 저건 까봐야만 알겠죠? <laughs> 아, 그리고 얘는요, 여기 버튼이 있어요. 이게 지금 스티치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미녀와 야수도 있고 라푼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근데 다 이렇게 버튼이 있더라고요. 버튼을 누르면 노래가 나온대요. 되게 짧게 <laughs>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Animators Collection Littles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짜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 이거 건전지든지 요런 거 넣어라. 그리고 여기 이제 스티치가 있고 여기 꽃무늬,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집을 오픈하면 요렇게 생겼대요. 안에는 어쨌든 뭐 2층 집 맞네요. 그래서 여기 2층 집 해서 뭐 이렇게 뭐 배치하고 뭐 놀면은 된다. 이렇게. 근데 여기 보니까 뮤직 라이트인 거 보니까는 여기 불도 들어오나 봐요. 짜잔. 그래서 이렇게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몬주마켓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 안녕.